자, 문, 문제 속에 무리함수랑 이차함수가 같이 있을 때는 무리함수의 역함수가 이차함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실제로 구해봐도 무리함수의 역함수를 실제 구해봐도 요 지엑스가 역함수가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. 한번 확인해 볼까요? F가 아니고 y는 루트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는 x, 요 이 넘기면 어떻게 되죠? y 마이너스 이는 루트 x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. 제곱하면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x 마이너스 이가 돼요. 따라서 x는 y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이가 되는데 x하고 여, 여기서 x하고 y를 바꾸면 역함수가 되겠죠? Y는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이, 요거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육이 됩니다. 그래서 요게 역함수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두 그래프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데 <clears throat> 역함수끼리의 어, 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을 구하는 문제니까, 그리고 요게 생긴 게 요렇게 생겨가지고 증가함수예요. 그래서 F와 F 인버스의 교점은 y는 에프엑스랑 x의 교점과 같다는 거. 그래서 어, 연립방정식을 풀어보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육은 x. 자, 이게 지금 교점 구하는 과정입니다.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육은 영이 돼서 이, 삼은 육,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돼서 이하고 어디에서? 삼에서 만나거든요. 그러면 교점은 이, 이랑 삼, 삼이 되겠지. 거리를 구하면 루트 이가 됩니다.